딜 안 돼요. 아, 그거 안 돼요.
딜은 들어가요.
빠지세요.
무력이 안 돼요.
무력이 안 돼요.
아파요 저거.
좀 빼놓을게요.
빠지시고.
병아리님.
곧 컷. 강화 패턴.
네.
야랄 생각.
뒤로
뒤안전,
뒤안전.
오세요.
뒤안전.
야랄.
야랄.
흩어지시고 최대한. 같이 있으면 안 돼요.
나 안 가봐.
암수 넣어놨어요.
0!
예.
자.
영차.
차!
나이스.
아.
<laughs> 삼진.
조심.
양옆으로 범위 크니까 스펠 아끼지 마세요. 저 은근 아파요.
대각, 대각.
부메랑. 아, 대각.
뒤안전.
나가요.
나가요.
그냥 밖으로.
완전히. 완전 시정.
아우 죄송해요.
밖으로.
나도 죽었다.
우와.
아우,
네.
몸에 스페가 몸에 막혔어.
죄송합니다.
아씨.
죄송합니다.
이건 충분하고도 충분하네요.
<laughs>
그냥 14분 칼컷이니까.
빡세게 집중.
충분하니까.
이건 시간 부족해서 못 깰 수는 없는 상황이에요 지금.
네. 하던 대로 패턴 하나씩 보면서
네.
네, 그냥 여덟 명 살아서 하면 그냥 깨는 거예요 이거는.
그냥 하드라고 생각하고 하면
그냥 가면 될 듯.
네.
편할 것 같은데요.
네.
초월 없는 예전 하드 느낌인데?
다를 게 없어.
아니요, 전 딜이 세졌기 때문에 초월했습니다.
맞아요. <laughs> 어이, 저희
<laughs>
야르.
예전 하드에 비하면 이거 아무것도 아닌데요 진짜?
그쵸.
오른쪽.
그때
우리는 이제 다 학습된 사람들로 왔기 때문에.
뭐 아직까지 한 대도 안 맞아봐서 모르겠지만
암수.
오.
맞으면 죽겠지. 아우.
맞으면 죽는 건 하드나 여기나. <laughs>
네.
맞긴 해.
지금도
히히히.
라이프스타 발가락 살짝 뒤로 밀렸을 때 치명상 걸렸어요. 죽었다 이제 맞으면. 쫄아 있어요 이제.
건슬 본수성.
이 맛에 건슬 못 버려.
머리로.
머리로 오세요. 백딜러는 뭐 백에서 하시고.
<laughs> 알아십시오.
<laughs> <laughs>
확인했습니다.
안전하긴 해요 머리가.
어디야? 여기야? 그래, 그래. 좋아요.
또 한다.
머리로.
또 해.
아니, 왜 해, 자꾸.
뭐야?
그러니깐요.
어. 딱 3법을 차면 기가 막히게 준다니까?
빨강 빨강. 오른쪽.
나이스, 맞았다.
1640.
아이고, 다 못 썼는데, 씨.
줄넘기. 어, 한번 하고 갈게요.
아씨, 잘못 썼다.
딱 붙어요, 딱 붙어요.
아, 그냥 시정 써야겠다, 이거.
아니, 이거 뭐야. 따라라라 둥둥은 무조건 그냥 딱 붙어 있으면 돼요. 저거 똥 말고.
저게 제일 어려워요.
보스 기준 대각선에 그냥 딱 붙으면
완전히 딱 붙여야 돼요.
이거 없다.
돼요.
응.
보스 기준 대각선에 딱
보스한테 안아줘요 하고 있으면 됩니다.
네, 그냥 딱 붙어서 다리 붙잡고 있으세요.
나 왜 이거 새롭지?
It's okay. 새롭죠? 더 퍼스트인데.
아, no no. 긴장해서 그래요.
맞아, 맞아.
그러니까 긴장 풀어.
너무 얼었어, 그래.
그냥 하드라고 생각하고 하면 돼요.
죽였던 놈이야.
맞아, 맞아. 우리 방금 하고 온 거 복습하러 온 거임.
아까 혼내줬던 놈이야. 어.
왼쪽.
누웠다 놓은. 아.
아, 제일 맛있다 그냥.
저도 이 순간만큼은 그래도 한 9억 넘네요.
와.
와.
와, 저랑 비슷하게 넣으시네.
이제 올클이 터졌을 경우에.
사시가 딜압축이 괜찮은가 봐요.
진짜.
그쵸. 이때는 피메는 절대 저질 못 넣죠.
어.
오히려 후져요.
아, 시간 해볼까?
방갈?
했어? 어, 피랑이 못 받은 거?
딱 들었어요, 그래도.
야!
어.
<laughs> 어우.
아, 나도
<laughs>
야!
모르게 그만.
아.
생기신 것 같은데?
예.
아, 내가 아니구나.
빨강, 빨강.
B.
안으로.
머리 안전. 이거 머리로 피하는 연습하세요. 그러면 나중에 나갈 때 편해지니까.
네.
뒤로 가면 범위가 더 멀어서.
맞아요. 어둠 때도 범위 하면은
너 나구나?
아. 나이스 어그로. 이제 건술 입장에서 보스가 좀 이렇게 세고 난이도가 괴팍해야 좋아요. 위로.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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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저희 못 봤다. 아이, 죽겠다 잘하면. 살았네.
와, 죽을 뻔했다, 저도.
나이스.
<laughs>
소라프 물약 먹었어요, 저 지금.
아이, 근데 우리 잘하셨어요.
암흑.
저 지금 체력 2000 달았는데 포션 연타 눌렀습니다.
왜?
나이스. 나만 봐 너.
오. 참 왼발하기.
일단 똥 보고 가요 이제.
네.
빨강도 생각. 아, 벌써 피 달았구나 우리.
사실 지금
지렸다. 피 아껴 놓을게요.
네.
예, 여기서 우리 딱 용맹 받고 빡딜하는 것까지 또 연습하죠, 멋있게.
수미가 빠!
자, 암수. 조심 조심.
배웠다.
나이스 용맹.
가자.
깡. 캬, 맛있다 그냥.
위로 올라가세요 이제.
이렇게 선풍기를.
아야.
나이스.
이거 미안해요. 나 무서워서 이거 고정을 잘 못하겠어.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마지막
아, 원래
괜찮
것만.
이기적이게 하는 거예요.
응.
아, 원래 그런 거예요.
맞아.
넣었어요.
아, 이걸 잘 못 봐서 이거 그 걸리면 말을 좀 해주세요.
빠지시고.
야랄?
확인, 말해주기, 말해주기.
진짜 아파용.
이 길을 잘 못 보겠어. 눈이
카운터.
오, 나이스.
불
나이스.
뭐고?
이거 어떻게 쳤어 바로?
맛있다.
굿.
실력. <laughs>
야,
일단 굿.
나이스.
힐 좀 먹어줘. 중앙에서.
가운데 똥 와요.
자, 또 이을게 암수.
네, 똥 빼고 올게요.
누구 왔다.
네, 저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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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예요.
누구, 아.
여기 저랑 늘피라님이 이거 칼 끝내버리면 되겠네요 이렇게.
뺐어요. 암수요?
네.
와이파이 와이파이.
카운터 생각.
뭐, 똥똥똥.
네, 한 대만 바꾸고 뺄게요.
어, 야랄.
빠지시고.
아, 이게 맞아? 레전드.
힐 한번 깔게.
와, 선생님 겹쳤네.
이거 겹쳤어요.
아.
아, 뭐랄까.
여기 조심.
제가 너무 늦게 썼다.
네.
카운터.
표식 보느라.
어,
왜 안 쳐져? 왜 안 쳐져?
왜 안 쳐져?
미쳤다.
아, 이건 괜찮아요. 상관없음.
근데 억울하게 안 쳐지네.
그러게요.
이거 힐 줄 거예요?
확인.
이거 병아리님.
병아리님.
네.
잘 빼셨다잉.
힐
죽어.
오로라 암흑.
죽어, 죽어, 죽어.
컷.
좋아요.
똥 빼고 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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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똥.
똥똥똥. 바드정 똥. 바드정 똥.
고마워요.
이거
어, 이거 돌돌이
돌돌이 돌돌이.
돌돌이, 돌돌이.
돌돌이 돌돌이.
정.
아니, 괜찮아요?
오, 좋아요. 오, 다 예상하셨어.
<laughs>
야랄.
피해, 피해, 피해.
야랄 야랄.
빼야돼
야랄 끝나고 저 암수.
터져요. 터져야 돼요. 건슬. 그래 알 수
오!
어, 뒤돌아요 뒤돌아요.
있으니까.
오!
조심 조심 조심.
오! 오!
쉣, 쉣.
오!
암수 넣어놨어요.
이거.
조심.
잘해.
지금 저 위에 장판 있는 거 보고 겁나 후다 뛰었다, 씨.
예.
암흑.
암흑이네.
강화해요, 이거.
똥 싸는 거.
나봐줘. 아, 까비.
뒤 안전.
귀한.
이 안전.
완전
프리딜 하세요. 잡기 아파요.
헤드 조심. 이게 맞는다고?
안 잡힌 사람은 그냥 천천히.
오. 아, 이거 타오른데.
예, 조심.
살려주시고.
아,
저 케어 좀.
저 가능한가요? 살려.
맞네. 아니, 물론 먹었어. 아, 광시 나이스.
잊었어.
나이스요.
똥 조심.
저 이거 이쪽 보여서 못 줘요?
네, 이것이 털었어요.
여기 조심.
여기 조심. 나이스. 곧
이게 줄
최대한
실리안이요.
수가 없지?
곧 실리안.
아니야,
나와요 이제.
아까 이를 털고 지금 이걸 줬어야지.
실리안.
지금?
올라갈게요.
넵.
정산이에요?
끝난 뒤에 정산.
이쪽 완전 끝으로 오세요.
나이스 선물.
좋아요. 지금까지 보기 나이스.
정산.
꿀딜, 꿀딜, 꿀딜.
뭔가 더퍼스트 뭐 헤드 고정해야 돼요?
이것도 6시.
아니야, 이거는 바뀌었어요.
아, 그래요?
이거?
피해요, 피해요, 피해요.
아파트도 무조건 6시에요.
이제 집중. 돌도 강화해요.
돌돌이에요.
돌돌이.
입니다.
편하게 딜하시면 돼요.
밀었다.
갔다. 아, 이거 왜 하니?
아, 나왔네.
똥 빼고.
셋이지.
여기 조심.
어이씨.
다시 난감하게 하네.
아, 이게 똥이
아랍니다.
네.
나오네. 아.
일격 암수 저.
맹.
일격 암수 확인.
같이
낱나
격돌
여기.
때 저,
네.
이격대 저.
네.
네.
<laughs> 왜?
<laughs>
좀 건슬은 암수 끝.
디비 맞네.
뒤에 뒤로.
조심, 정면 조심하세요.
뒤로.
완전 딱 뒤로 오셔서 가세요.
오케이, 고.
이제 출발.
같이 가기 같이.
아, 이거 내가 돼버렸네.
암수 넣었어요?
왜 이렇게 못 잡지?
아, 무서운데. 집중할게요.
아, 천천히.
개빠르다 씨.
미안.
나이스.
뭐지?
아니, 그냥 상관없어. 어차피 가지고 있는 것보다 모으는 게 나으니까.
암수 이어주시고.
머리 고정해 주세요.
네.
딜 중
홈님인가?
호흡님?
하나인 것 같아요.
네, 홈.
확실히 확인해요.
아, 아니고 나다.
아.
가만히 있을게요.
확실히 확인해.
네.
아픔.
어어.
조심조심.
물량 먹어가면서 버팀.
아니, 아니야. 광시 준다.
네, 은근히 아파요.
이때 광시 줄 거야.
뒤쪽 하시고 건스 암수 이을게요.
네.
나야?
다른 사람 분데?
어?
괜찮? 파이팅?
괜찮?
저도 좀 하거든요.
집중, 집중.
알죠, 알죠.
딜 아직 안 늘었어요.
나이스. 빨리 밀어야 돼요.
아, 이 굿이다.
잘한다며.
아, 하나, 하나, 하나.
좀만 좀 빡세 피하시고.
아, 딜 안 늘겠는데?
얘가 벽이구나, 이러면.
진짜 좀 남았는데. 좀만.
아, 참.
아, 너무 아쉽네요.
아, 제발.
아, 이게 격돌이, 원래 격돌이 근데 빡세요.
얘가 빡세구만.
이게 이때.
맞아, 원래
여기
아니,
격돌이 벽이긴 해요.
그래서 이제 퍼스트 때는 또 서퍼님들도 그거 있으면 좋아요.
그리고 이거 쉴드 댕강 없어요.
두 번 버블 터는 거거든요.
네, 확실히 주셔야 돼요.
그러니까 저도 지금 방금 어떻게 했냐면 처음 때 3번, 그다음에 그 말란 때 3번, 그다음에 1번, 1번 이런 식으로 계속 털었거든요.
그래서 버블 네. 네. 나이스요. 그렇게 하시면 좋아요.
이렇게 하면 되나?
맞아요. 지금 하신 거 잘하신 거예요. 일단 3번만 두 번 털면은 이론상 가능해요.
아, 오케이.
3번 두 번만 해도 충분.
나도 두 번은 턴 건데.
그리고 그 말람나
다행히.
근데 3버가 느렸어, 우리 너무.
때 하대랑 바드 뭐 디트 이런 분들은 그 백 가지 마세요.
맞아.
네, 맞아.
백 괜히 가서 같이 겹치면 누군지 진짜 알 수가 없으니까.
오른쪽에 있어요. 오른쪽에. 예, 예, 없어.
좋다. 그 생각 좋다.
백, 오른쪽에 있어,
그러면은
예, 창술 빼고는 그냥 백 다 가지 마세요.
오른쪽에. 홍수림파.
3명 빼면은 네.
예. 아니면 다 헤드 오세요.
인파님.
창술 인파 빼고는. 예, 창술 인파 빼고.
네, 그쵸, 그쵸. 좋아요. 저희 6시에 헤드 고정시키고 그렇게 하면 되겠네.
여기 맞아. 응. 아까처럼.
좋아요.
오케이.
저희가
아까 디트님이.
그거는 아프면은 뭐 조금 먹어가면서 해도 되니까.
그래도 파대가 은근 있으니까.
응.
자, 그럼 칼에서 암수 2개 털고 아까 격돌에서 아드하면 전 암수 끝이거든요.
네.
일단 고정으로 제가 털게요.
음. 저도 그때가 끝이라.
굿. 오히려 이렇게 하면 또 정리하기 쉬워서 암수 릴레이 할 때.
맞아요. 왼쪽.
격돌전이라도 음식을 먹을까요? 뭐 딜증되는 음식.
암수?
저는 먹고 있어요.
저도.
헉. 헉.
<laughs> 어?
제가 범인이었어요. 죄송합니다.
<laughs>
네, 없으면 스킬이 안 굴러가서.
<laughs>
리얼, 저도.
안 되겠다. 나도 먹어야겠다.
아. 혹시 스테이크 좀 보내주실 수
어? <laughs>
저 서민이랑 꼰지 먹습니다.
<laughs> 어 감사합니다.
뒤조심. 여기 조심이에요.
절대 절대 머리를 와.
어, 야, 나 왜 간질러?
방갈?
방갈.
<laughs>
시안?
가만히.
딜, 딜, 딜.
야, 이건 아니지.
뒤조심이에요.
머리 어떻게 가지?
오른쪽 거기 조심.
어이 어이.
<laughs>
어이 어이.
절대 머리를 가야 되는데.
아, 네.
똥이에요.
12시지.
여기 조심.
아.
감사합니다.
나이스. 빨강 나와요. 오른쪽 안전. 보스 기준 오른쪽.
네.
아이씨.
예.
네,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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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아,
맞아요, 맞아요.
어그로 나 아닌데?
난가? 난가 보다.
가요.
아, 딜 너무 잘 들어간다. 용맹 너무 좋아요.
따라라라락 줄넘기.
따갔다.
해본다, 피해본다. 아, 피했다. 조심, 조심.
이런 안 드러나시죠?
나이스.
나 어떻게 한 거야?
방금처럼 근데 광시 쓰면은 피하는 거 시도해보는 것도 나아요.
맞아요.
포켓요.
성원이 감사합니다.
안 맞았다잉.
맞으면 치명상.
똥, 똥.
네, 똥 빼시고. 5시 찍었어요.
조심해야겠다. 역시 절로 가는구만.
떡볶이.
떡볶이.
아, 이수가 심하네.
가요.
저 패턴도 그렇지 항상 보스 오른발이 편하긴 해요. 얘도.
맞네요.
항상.
지정 넣어드리고.
저예요.
넵.
시정 쓸게요 그냥. 아 헤드 죄송.
좋아요.
11시로 오세요.
멋다.
암수 넣었어요.
부들부들.
이거 어그로 확 승리 좀.
DDD.
이거 하고 카운터 생각.
와이파이. 다음 카운터 생각.
네, 카운터 생각. 뭐 했어요 같이?
좋아요. 빼박이라는
네.
카운터예요.
형성님.
단치님 나가시고.
잔치님.
네.
잔치님.
굿.
무력, 무력. 나이스. 제 암수 갑니다.
나이스.
용맹 좋아, 좋아, 좋아요.
1.
뭐 이리 밖에 놀아 저거.
감사합니다.
<laughs> 다들 힘구간데 뛰어가는 거 봐. 미쳤다이.
갈게요. 똥 빼러.
네.
소똥이야? 아, 여기다 뺄게요 그냥.
좋아요. 넵.
네. 저예요. 다시 감.
다
끝났네.
컷, 컷, 컷.
굿.
깠어, 다 깠어.
컷.
컷!
굿.
14분 20초.
야랄 보고 제가 암수.
넵.
잘할.
야랄.
흩어져, 흩어져, 흩어져.
한개해. 오, 디트요.
엄마님. 나이스.
끝나 5만 할게요.
너무, 너무 붙지 마시고.
암수 넣어놨어요.
<laughs>
안전거리
0 아니네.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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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 항상 영차는 아님. 그냥 나와요 일단. 이게 영차.
아야, 이게 0차.
0.
<laughs>
일단 무조건 옆으로 피하기 그냥.
앞기.
아, 이게 맞.
헤드 보고
여기.
나이스.
다 잘 피했어. 슬슬 이제 빨강 나와요. 적한 차면.
네. 돌돌이.
돌돌.
여기
강화.
네, 강화 돌돌이.
솔직한 녀석 이거. 씨. 똥.
7시.
7시 2.
맛있다.
앞뒤.
좋아. 이거 패턴 좋아. 다도.
뒤조심.
하드령격. 굿.
와, 저게 그렇게 안 보였었는데 개 잘 보이네.
응.
졸라 커.
X자.
차!
0차.
아.
실리안.
이 야랄 끝나고
야랄?
지랄.
실리안이에요. 야랄 끝나고 야랄 타격 봐야 돼요.
네.
누군지.
난가?
육님.
너무 붙으면 안 돼요.
야호!
실리안하고 정산까지 했구만.
실리안이에요. 네.
끝까지 보고. 밑으로, 밑으로. 나이스.
굿.
여기서 3번 두 개를
정산.
정산.
공산.
네,
어이.
정산하고.
정산.
뒤졌다, 이. 빡들, 빡들. 이거 한 번 더 쓰네.
돈 깔고 하네.
그만 쏴.
그만 싸.
해지찍.
나이스요.
정산.
그러네.
반납해 주마.
아 실리안 했지?
고정 안 해도 돼요, 이제.
비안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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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돌이.
돌돌.
밀었어요.
아, 좋아요.
3번 있어요?
네, 굿.
208, 208.
밀었대요.
내가 이걸 잡아야 되는데 일격을. 왜 안 잡히지?
네.
때려 잡고 대뻥.
뺏긴 거라서.
뺏어주세요. 저 너무 무서워요.
뺏고 싶어요. <laughs>
<laughs>
G를 안 누르면 되잖아요. <laughs>
네.
그치, 천천히 가세요. 속도
네.
네, 같이 가요.
맞춰서.
파이팅!
뭐야?
뭐야 왜?
어!
아 버그야?
여기였어요, 여기. 예, 이쪽. 머리가 이쪽이 아니라 이쪽이었어요.
그러니까 그 손님이 제일 앞에 가는 걸로 하고 다른 사람들은 뒤에서 같이 따라가죠.
진짜 화나네.
좀 천천히.
네.
네.
진짜 먹고 싶은데 왜 이렇게 안 먹어지지?
먼저 갈 필요 없으니까. 먼저 갈 필요 없으니까 시간은 잡는 시간은 충분했거든요, 방금.
제가 네, 핑도 찍어드릴게요.
그러니까 그냥.
저 버그 사라졌죠?